이제 레슨 받으러 오는 목적.
목적. 일단 제일 큰 목적은 일단 아픈 곳이 없게 하는 거.
네, 아픈 곳이 없게.
없게 하는 거고.
저 아픈 곳이 몇 군데 있으신가요?
아픈 데가 크게는 두 군데 정도 있고요.
네.
왼쪽 무릎이랑 오른쪽 어깨 아주 불편하고.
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운동한 지 10년, 어렸을 때 선수 생활 경험을 10년 넘어갔다 보니까 몸이 이제 하나둘 좀 고장나기 시작하고 처음으로 이제 몸을 좀 뻗는 게 처음입니다.
네. 네네. 어렸을 때 선수 생활을
축구 선수를 좀 오래 했어가지고.
아, 축구 선수 하셨어요?
학생 시절에.
아, 네.
그러니까 보디빌딩도 한 처음 겪은 게 이제 뭐 고등학교 때 같으니까 혼자 이렇게 한 게 10년이 넘었죠.
음,
그래서 프로를 따려고 하는데 이제 그 레벨까지 가려니까 아픈 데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또 아픈 데가 마침 또 여러 군데 있어서 찾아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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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프로가 되려면 아픈 데가 없어야 된다기보다 몸이 좋아야 되죠.
그죠?
이 몸이 좋은 거에 아픈 데가 없는 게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몸이 좋아질 수 있게끔 운동하다 보면은 아픈 데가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보통 대부분 다 아픈 데가 안 아파지는 거랑 몸이 좋아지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는 걸로 생각하거든요.
네.
네. 몸이 좋다는 건 당연히 아픈 거 없는 몸이 당연히 건강하고 또 좋은 몸이고.
맞습니다.
오른쪽 무릎은 그러면 그 축구 선수 할 때 다친 거예요?
오른쪽 무릎은 한 <clears throat> 10년 정도 전에 거의 축구 선수 말쯤에
축구 선수 할 때는 다치고서 이제 축구 선수 그만둔 거구나.
맞습니다. 그 전에 뭐 잔잔하게 다친 게 꽤 있었는데 말씀드리려면 아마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 뭐 발목도 부러진 적이 있고 한데 이제 마지막으로는 오른쪽 무릎에 반월상연골 파열 수술을 하고 아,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운동을 그만두고, 그리고 지금 찾아온 게 왼쪽 무릎 이제 연골 파열인데 얘는 이제 한 1년 정도 됐습니다.
오른쪽은 반월상 연골 파열이지만 오른쪽일 때는 내측이었어요.
네. 아마 내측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정확히는 잘 안 나는데 후방십자인대가 이미 그 전에 <clears throat> 끊어져 있었대요.
어.
근데 그건 저는 모르고 있었고 선수 생활 했으니까.
네네.
그러다가 한번 팍 돌아가고 나서 병원 가니까 후방십자인대도 끊어져 있네요.
음,
근데 이게 완전 파열은 아니고 부분 파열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음,
네. 오른쪽이 나갈 때는 급격하게 방향을 회전을 했는데 원래는 이게 그냥 당연히 축구 선수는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 그날 갑자기 도는데 무릎에서 주주주 소리가 났어요.
음, 음, 네. 내측 맞네.
근데 당일은 통증이 없었고 당일은 그냥 집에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운동인데 갑자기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되길래 뭐지? 가니까 파열됐다.
수술을 하고 그리고 그때 따로 이제 뭐 재활을 막 엄청 하진 않았고 근데 또 그때 이제 항상 군대 가고 이럴 때다 보니까 군대 가는 동안 또 운동을 많이 못하고 이러니까 내비뒀습니다.
네.
방치하니까 당연히 이제 통증은 사라졌고 근데 전역하고서 크게 이제 뭐 없이 그냥 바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불균형이 항상 존재를 했습니다. 항상 왼쪽이 더 커 보였고 눈에 육안으로 봤을 때 오른쪽이 더 작아 보였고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양심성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한 1년 전쯤에 이제 웨이트를 하는데 왼쪽 무릎에서 스쿼트 최하단부에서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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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래서 그날도 당일은 그냥 뭔가 뻐근하다 정도였는데 다음 날부터 조금씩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그 중간에 조금씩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하는 구간들이 계속 있었는데 중간에 한번 제가 스키를 타러 가가지고 그때 또 엄청 안 좋아져가지고 또 이게 좀 방치도 되다가 최근에 이제 조금씩 이제 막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겠다 정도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왼쪽 반월판은 어쨌든 병원에서는 수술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축구 선수를 했을 때부터 좀 햄스트링이 유연하지 않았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햄스트링이 유연하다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어깨는 오른쪽 어깨요.
<clears throat> 오른쪽 어깨가 안 좋은데 얘는 뭐 지금 몸처럼 이제 뭐 어디가 파열됐다 요로 옛날에 또 한 10년 더 전에 제가 이제 취미로 복싱을 좀 오래 했었는데 그때 이제 운동을 더 강하게 하다 보니까 극상근이 뭐 파열됐다라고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한 10년 전쯤. 근데 이게 그때는 MRI를 찍었던 건 아니라서 선생님이 그냥 이제 증상 듣고 팔이 안 좋아 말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주사도 맞고 이렇게 했었는데 계속 그때부터 이제 그 전부터 뭐 조금씩 찌렸었겠죠. 뭐 제가 느끼지 못했으니까 그때부터 해서 계속 이제 날개뼈가 떠있는 느낌이 스스로 들고 그리고 이제 가장 통증이라고 하면 이제 견갑거근을 따라서 통증이 계속 이제 있습니다.
네. 어깨가 아플 때는 어떤 운동 하실 때요?
특히나 전인을 많이 하는 이제 등 운동할 때 이제 승모근 쓴다고 전인 많이 하고 많이 접고 이런 운동 그리고 이제 미는 운동들 하고 나면 특히나 아픈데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가면 항상 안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소리가 심해지고
미는 운동도에서 벤치에서는 언제 하세요? 많이 내리면?
많이 내리면 아픕니다. 많이 내려도 아프고 좀 미는 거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가동 범위를 조금 요즘은 조작 이렇게 좀 줄여서 하긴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워낙 또 이제 풀라로에 뭐 좋아했기 때문에 워낙 깊게 내리고 무릎도 제가 무조건 아프든 말든 무조건 많이 앉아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더 가속이 있지 않을까.
메인 운동에서 오버헤드 프레스는 포함되고요.
오버헤드 프레스는 할 때 신기하게 좀 덜 아픕니다. 거의 안 아프더라고요.
거의 안 아플 때도 있고 아프지만 살짝 아플 때도 있고.
오버헤드 프레스는 통증이 1에서 10이라 하면 거의 1입니다. 0이나 1.
0이나 1. 없거나 미세하게 있거나. 벤치는
벤치도 제가 이제 다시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왜냐면 이제 어깨가 아팠어서 쉬다가 다시 이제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가동 범위 제한을 하고 나서 하면 거의 얘도 뭐 한 크게 있지 않습니다. 뭐 1, 2, 3 나왔자. 이게 이제 어떤 아 하는 통증이라기보다 불편함, 덜그럭덜그럭, 날개뼈가 덜그럭덜그럭 거리는 이 불편함과, 그게 이제 당시의 통증이라기보다는 한 뭐 예를 들어 오늘 미는 운동 뭐 이런 거 했다. 다음 날, 그 다음 날에 이제 그것도 오늘 따라서 이렇게 막 쭉 땡기는 느낌도 나고 그런 느낌이 좀 심하고
그래요. 당시 통증은 아니다.
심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있는 지금 실시간 통증은 많이 내리면 그렇고, 많이 안 내, 그 통증이 유발되는 ROM까지 안 내리면 괜찮고, 그리고 통증이 유발되는 ROM까지 안 내릴 때에는 운동 강도랑 관계없이 괜찮은 거죠.
네. 네. 제가 이제 선생님 찾아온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어찌 보면 저도 이제 트레이너로서는 짧은 연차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10년 정도 한 것 같고, 운동 선수 생활까지 하면 15년, 나이에 비해, 제가 아직 20대인데 <laughs> 나이에 비해 좀 꽤나 이제 경력이 있는데, 이제 아무한테나 손 뻗기는 그렇고, 그래도 이제 제가 믿을 만한 수위에 가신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를 따고 싶은 목적이 있는데, 이제 손 뻗을 게 이제 마지막이 선생님이다 라는 판단을 내려서 못다한 꿈을 이뤄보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하나 이제 작은 바람이 있다면 불편함 없이 스쿼트를 해보는 거. 한 번도 인생에 세 번 적이 없어요.
일단 스쿼트에서는 기억이 없구나.
오, 예. 거의 워낙 어릴 때 다쳤다 보니까 뭐 스쿼트를 신명나게 막 이렇게 뭐 기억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빨리 빨리 좋아져요. 원래 오른쪽 어깨가 벤치프레스 할 때 아팠잖아요. 두 번째 레슨 할 때도 벤치 할 때 아팠나요?
두 번째 레슨 할 때는 아픔은 없었습니다.
아, 두 번째 레슨 할 시점쯤에 아픈 건 이미 없었다. 벤치를 그냥 마음껏 중량 치던 대로 다 끝까지 다 쳐도.
네, 남았고 두 번째 레슨에서는 소리가 좀 나나 싶은 정도.
네. 원래 있던 대로 아프진 않았고 소리가 좀 나나, 두 번째 레슨에서. 네. 그럼 그러면 두 번째 이후로는 지금은 거의 없어졌나요?
3주차부터는 오히려 아픈 쪽이 더 세졌습니다.
알겠습니다. 네.